여기에서 평소에는 그냥 어느 정도만 기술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만 알고 있었다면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워보고 싶고 조금 다루는 기술도 색다른 기술도 더 배워보고 싶어요.
카메라 이렇게 갈 거야? 이거 너희들이 바꿔도 돼.
헤드폰 안 들고 아니면은 저게 소리가 별로 안 나오면 헤드폰 바꿔서 깔끔하게.
방학을 보내신 것 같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호겸 씨는 어떤 방학을 보내셨을까요?
지훈이 어떤 역할인데?
저 패널이에요, 오늘.
패널이야?
네.
대단한데. 오늘 DJ 누구야?
DJ 여기.
지금 열심히 지금 작성 중이네.
네.
여러분들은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너무 무더운 날씨 때문에 거의 집에만 있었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여름방학 보내셨길 바랍니다. 패널 여러분들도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효자중학교에 재학 중인 독고예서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중학교에 재학 중인 양지웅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송산중학교에 재학 중인 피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송산중에 재학 중인 김호겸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여름방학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여름방학을 보내셨는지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가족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이번 여름방학을 맞아서 캐리비안 베이를 갔다 왔는데요. 네, 확실히 성수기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아서 막 많이 놀이기구를 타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아, 놀이기구들을 기다리면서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쌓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윤 씨는 어떤 여름방학을 보냈을까요?
저는 가족들이랑 친구들하고 빠지 다녀오면서 되게 재밌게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밸런스 게임 하나 해볼게요. 여름방학이 좋을까요? 겨울방학이 좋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솔직히 여름방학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저는 겨울방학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겨울방학이 여름방학보다 더 좋다고 생각해요.
2대2로 팽팽하게 갈렸는데 이유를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름방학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캐리비안 베이나 이런 물놀이 같은 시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때라서 수영장에서 놀기도 좋고 아까 속초 바다처럼 이렇게 바닷가에서 놀기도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방학이니까 더 놀거리가 많은 방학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겨울방학이 여름방학보다 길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그 겨울에 나오는 특유의 분위기랑 그 크리스마스도 있고
음,
음.
새해 이렇게 1월 1일도 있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겨울방학이 여름방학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학교 수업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 가장 큰 장점이어서 여름방학이 겨울방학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그 토마토라고 해도 맛이 토인데 저는 솔직히 그걸 먹기보다는 실제 약간 좀 토마토 맛이 나는 토를 먹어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뭔가 토마토 주스 느낌.
아, <laughs> 굳이 비유하자면은 그럴 수도 있죠.
어, 토맛이 나는 토마토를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laughs> 뱉은 토를 먹기보다는 차라리 신선하고.
마지막 의견.
음. 일단은 일단 먹어야 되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맛인 것 같아서 저는 토마토마토가 제일 좋지 않을까.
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폭염보다는 폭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폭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습한 것만 빼면 솔직히 밖에 나갈 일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폭염보다는 그 집에서 뭔가 빗소리라도 들으면서 잠이라도 청하는 것이 좀 더 낫고.
비가 오는 우중충한 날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그게 폭염보다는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도 폭우가 나은 것 같아요. 일단 비 올 때 분위기도 너무 좋고
맞습니다.
더운 것보다 습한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역시 폭우.
폭우랑 폭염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토론을 해봤는데 폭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안타깝지만 내일 태풍 카눈이 제주도를 시작해서 우리나라를 관통한다고 합니다.
오.
음,
엄청 위력이 대단하다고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뉴스에 엄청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네.
음,
아,
내일 그 태풍이 저희 수도권을 강타한다고 하는데
음.
안타깝더라고요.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하고 안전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와.
지윤이 어때? 소감이 어때?
아, 솔직히 그 라이브 시작할 때 너무 긴장됐는데 약간 하면서 조금씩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하고 재밌었어요.
응. 지윤이 말 진짜 잘하던데?
아, 그래요?
응.
저도 잘하지 않았어요?
지윤이도 잘했지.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